오이 피클을 담아 보겠습니다. 오이를 깨끗이 씻어서 4등분을 내주시고 오이 피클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파프리카, 고추, 깻잎 들어가겠습니다. 자, 젓가락으로 자, 여기를 넣어서 자, 안에 씨를 빼줍니다. 씨를. 자, 넣어서 돌리면 이렇게 쏙 빠져요. 젓가락으로 이렇게 쑥 돌리면 쏙 빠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어줍니다. 쏙 빠졌죠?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젓가락으로 이렇게 넣어서 돌려주세요. 딱 돌리면 쏙 빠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좀 싹 구멍이 뽕 뚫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절여놓은 오이가 이제 말랑말랑하죠? 자, 네. 절여놓은 오이를 씻어서 물기를 빼줍니다. 손이 좀 덜 빠졌어. 이게 구멍 뚫는 게 조금 시간이 걸려서. 네. 한 30분만 절여놓으면 됩니다. 단무지, 피망, 고추. 자, 돌돌돌돌 말아서 자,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슝 들어갔습니다. 통에다가 속에다 넣은 걸 차곡차곡 넣습니다. 자, 속에다 다 들어간 거를 차곡차곡 넣습니다. 이쁘죠? 이쁘죠? 자, 속에 넣은 다음에 이제 육수가 끓면 넣겠습니다. 자, 30분 후에 드셔도, 매운 냄새. 30분 후에 드셔도 맛있습니다. 자, 이걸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30분 후에 지난 자, 요렇게 맛있게 보이죠? 요렇게 해서 드시면 별미고 또 손님들 초대했을 때도 좋습니다. 오이 피클입니다. 김밥같이요. 김밥. 오이 피클 완성입니다.